안녕하십니까. 2026년 1월 5일 파이버프로, 제가 지난 작년 12월 25일 한 열흘 전에 분석 영상 올리고 결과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분석 영상 올렸을 때 가격이 10,300원, 요 선입니다. 10,300원. 여기서 주봉은 요선, 월봉은 요선. 10,300원에 제가 분석 영상 올렸는데 현재 이 정도 올랐네요. 고점 기준 한 42%, 현재가 기준 한 32%가 올랐고요. 뭐 영업일 기준, 시장 개장일 기준 뭐 한 5일, 7일 사이에 거의 한 30, 40% 정도가 상승을 했습니다. 결과가 상당히 좋네요. 좋고, 그때 분석한 영상 주월봉에 대한 거래량 분석은 그때 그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기준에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거는, 현재 이번 주가 막 시작돼 가지고 얼마 안 됐죠. 얼마 안 돼서 요거 가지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애매한 부분이 있지만 아직 추세가 꺾였다든지 또는 뭐 죽었다는 느낌을 좀 받기는 좀 어렵습니다. 분석일 기준으로 상당히 많이 올라간 상태고요. 오래된 기간이 아닌 중에도 일단 현재 위치를 좀 보자면, 25일, 6일 크리스마스 날 분석을 했고요. 그 다음 날 금요일 날 조금 빠졌네요. 한 3% 정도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제가 요 날 기준으로 분석을 드렸습니다. 드렸고, 일단 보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일봉의 길이가 요 두 개를 좀 비교를 해보세요. 두 개를. 요 길이가 조금 요거보다 짧을까 길까 정도 왔다 갔다인데 거의 약간 차이가 날 정도니까 거래량을 기준으로 보면 이 친구와 이 친구의 이 사이즈는 합당하게 맞아 들어가요. 요 정도 올렸을 때 요 정도 터졌으면 요 정도 올렸을 때는 요 정도 터질 정도의 수준이라고 좀 보입니다. 단 윗꼬리가 달렸잖아요. 그죠? 윗꼬리가 달려 있고, 윗꼬리가 달렸는데 비슷한 힘을 줬고 윗꼬리가 달렸다면 밀렸다는 거거든요. 그런 상태고, 일봉 기준입니다. 여기는 월봉 주봉인데 월봉으로 보시게 되면 오늘이 1월 5일입니다. 불과 거래일이 거래일이 이틀이죠. 이틀. 이틀 거래일인데 거래량으로 봐서는 요건 한 달, 지난 12월 달 전체 월에 대한 거래량과 캔들 길이입니다. 현재 요번 달 같은 경우는 불과 이틀 거래를 했는데 길이가 꽤 길죠. 이 친구의 한 절반 이상 넘어가는 것 같은데 거래량은 3분의 1 정도 될까요? 아직 1월이 한참 남았는데 이 정도 터진다고 본다면 비율적으로 봐서는 요달 1월 달이 피크치로 거래를 하든 주가를 올리든 거래량이 터지든 피크치의 달이 될 가능성이 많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다시 올리다기보다는 뭐 쭉 올라갔다가 조정을 하고 다시 올리더라도 거래량의 비율상을 봐서는 좀 그렇게 보입니다. 이번 달에 좀 많이 상승을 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오든 한 번, 두 번, 또 한 번 더 상승을 시키고 조정을 받든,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던 일봉상의 거래량과 현재 윗꼬리 모양 등등을 봤을 때는 일단은 상승을 위해서 치고 있는 상태고 완전히 끝난 상태는 아니겠지만 요렇게 거래량의 그 비례했을 때의 캔들의 길이를 보면 조금 이제 그런 형태가 좀 모양이 좀 보이고, 이 마찬가지 주봉입니다만 이 주봉과 이 주봉이 이제 한 3, 4일 남았겠죠. 이게 얼마 정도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상당히 이 위치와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주봉상에 좀 애매해요. 왜냐하면 한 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고 덜 나을 수도 있고, 일단은 위치상으로 봐서는 좀 그런 좀 이제 고점을 향해 가고 있는 느낌, 그게 좀 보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오늘 하루 이틀밖에 안 되다 보니까 이거 가지고 데이터화 하기는 어려운데, 일단은 지금 현재 짧은 시계열로 봤을 때 일봉 상태에서는 윗꼬리가 많이 달렸기 때문에 오늘도 14%에 종가 6%거든요. 올리고 이 정도 거래량이면 비례적으로 했지만 좀 힘이 딸리고 있지 않는가. 하지만 한 번 더, 세 번 정도 내지는 조금 더 이렇게 상승을 하고 다시 조정을 받더라도 그런 상황의 위치상으로는 그렇게 보입니다. 참고하시고 데이터가 너무 적다 보니까 이 정도로 분석을 드릴게요. 40% 한 뭐 저 영업일 기준, 개장일 기준 한 5, 7일간에 한 40% 올랐습니다. 상당히 그 파이버프로에 대해서도 분석 결과가 잘 나왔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것도 좀 분석을 해드리니까 참고하시고 향후 대응도 좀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끝.